알렙리아. 안녕하세요. 전 알렙티비의 알렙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어, 어떤 분의 질문에 좀 답을 하려고 합니다. 뭐냐면 미조직 교회인데 조직 교회가 되기 위해서 장로를 피택을 했어요. 마침 장로님 두 분이 피택이 되었고 이 장로님 두 분이 임직을 하게 되면 당회가 조직이 되죠. 완전 당회가 됩니다. 그런데 지금 담임 목사님은 아직 완전 당회가 없는 상태에서 담임 목사님이기 때문에 위임 목사가 될 수 없어요. 전도 목사 혹은 전임 목사가 되겠죠. 자, 그러면 완전 당회가 되면 담임 목사님을 위임식을 해서 위임 목사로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장로님 임직식과 담임 목사님 위임식을 따로 하게 되면 교회가 행사를 두 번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재정적으로 두 배가 어려움이 생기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 번에 끝내면 안 되냐? 장로님이든 목사님이든 같이 그 한날에 임직식도 하고 위임식도 하면 되지 않느냐? 그러면 교회 예산이나 재정이나 또 성도들도 한 번에 끝나면 좋지 않나? 이렇게 질문을 하셨어요. 그런데 답을 말씀드리면 이것은 안 됩니다. 이거는 불가해요. 법적으로 불가합니다. 왜 그러냐면 당회가 조직이 되고 나면 위임 목사로 청빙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위임 목사로 받겠다는 결의가 있어야 되는데 만약에 그거 한 번에 끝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장로 임직이 끝나잖아요. 모여가지고 담임 목사님 위임식에 관한 회의를 하고 결정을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우리 담임 목사님을 우리 교회의 위임 목사로 청빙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를 결정을 해야 된다니까. 결정한 뒤에 이분을 위임 목사로 받겠다라고 결의가 되면 그때서 공동의회로 올려서 투표를 한 뒤에 이분을 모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개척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교회를 쭉 이끌어왔기 때문에 당연히 위임 목사가 된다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지. 여러분, 전임 목사와 당회장과 담임 목사와 위임 목사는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같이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공동의회를 하고 그날 다 해야 된다는데 공동의회는 그날 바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일주일 전에 공지를 해야 할 수 있으니까 이거는 같이 할 수 없다. 그럼 둘 중에 뭐부터 해야 되느냐? 당연히 장로 임직부터 해야죠. 장로 임직이 끝나고 나면 모여가지고 전임 목사님, 담임 목사님을 이제 위임 목사로 받도록 결의를 해야 되고, 그 결의가 끝나고 나서 성도들이 투표를 하면 위임 목사로 받겠다라고 공동의회가 통과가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날짜도 정해지고 뭐 여러 가지가 정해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위임식을 해야 되는 거지. 두 번 하니까 귀찮죠. 돈도 많이 들죠. 재정도 부담이 많이 들죠. 하지만 두 번 해야 됩니다.
이걸 한 번에 묶어서 하는 것은 법적으로 아주 어려운 문제가 많다. 그리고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이 모든 과정을 거치고 위임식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려면 최대한 편법을 써보면 이런 거죠. 한 주 전에 공동의회를 모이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장로님들의 임직식을 해. 그리고 임직식을 한 뒤에 당회가 모여가지고 위임식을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그날 바로 공동의회로 이 위임 목사를 받아야 돼. 그리고 받으면서 받기 전에 위임 목사 통과가 된 뒤에 바로 위임식 한다라는 것을 정해야 돼요. 그리고 이것이 시찰회와 노회에서 통과를 받아야 돼. 이 모든 것이 다 오케이가 된다. 그러면 가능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끝날 생각하지 말고 두 번 나눠서 하십시오. 그게 훨씬 마음이 편하고 법적으로도 그게 맞고. 그리고 목사님들이 좀 착각을 하는데 전임 목사가 된다고 해서 위임 목사 된다는 보장 없어요. 실컷 교회 키워놓고 교회 만들어 놓고 위임 목사 투표하면 떨어지는 경우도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든지 빨리 끝내려고 노력을 하시고 빨리 끝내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안타깝게도 교회 법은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 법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지만 앞으로 이거는 그렇게 바뀔 것 같지는 않아요. 당회에서 위임 목사를 청빙하고 공동의회에서 투표하여 성도가 받아서 해야 위임 목사가 되는 거죠. 이 점 꼭 명심하시고 어, 두 번 할 걸 한 번에 하면 안 되냐 막 거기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그냥 두 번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할렐루야.